창경궁에 왔습니다. 그 창경궁은 경복궁, 창덕궁에 이어 그 세 번째로 지어진 조선시대 궁궐입니다. 조선 왕조는 건국 초기부터 그 경복궁을 법궁으로, 창덕궁을 어, 보조 궁궐로 사용하는 양궐 체제를 이어왔습니다. 그러나 역대 왕들은 경복궁보다는 창덕궁에 거처하는 것을 더 좋아했다고 합니다. 왕실 가족이 늘어나면서 차츰 창덕궁을 생활 공간도 비좁아졌습니다. 이에 그 성종이 왕실의, 왕실의 우더린 세조 비, 정희왕후와 예종비, 안순왕후, 또 덕종비, 소혜왕후 등 세 분을, 그 세 비죠. 세 분의 세 비를 편히 지낼 수 있도록 창덕궁 이웃에 마련한 궁궐이 바로 그 창경궁입니다. 창경궁은 일제시대에 창경원이었다가 다시 이제 창덕궁으로 이렇게 면모를 갖추게 되었고요. 앞에 보이는 건물이 바로 명정전입니다. 명정전. 명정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명정전에 올라왔습니다. 왕이 앉는 용좌가 있고요. 오봉도가 있네요. 왕이 없는 잇을 용포라 하고 왕의 얼굴을 용안이라 하죠.
명정전의 모습입니다. 천정에는 봉황이 그려져 있고요.